푸쉬업 뭐 200개 10분 동안 하기 이런 challenge가 있어서 저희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도전. 저는 20개씩 10세트로 딱.
저는 한 번에 최대 할 수 있는 만큼 해보고 그 다음에는 그냥 최대한 이렇게 나머지 해보겠습니다.
아, 힘 닿는 데까지?
아마 제 생각인데 제가 한 번에 한 50개 정도 할 것 같아요. 50개 하고 나머지 150개를 뭐 재주껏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50개, 50개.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아, 50개.
40개.
잘못 썼나?
저는 40개. 40개 하고 휴식.
저 50개 했는데? 20개씩 10번 한다고. 하다 보니까
초반에는 괜찮죠. 네, 하다 보니까.
약간 지금 이제 한 10초 정도 쉬고 전략적으로 가겠습니다. 50개 했거든요. 내가 잘못 썼나? 너무 왜 숫자가 비슷하게 끝났나?
저는 40개. 먼저 하세요.
나 지금 좀 전략적으로
저 조금 더 쉴 건데.
한 10초만 더 쉬었다 한 30개 더 해서 80개 맞추고 80개.
난 70개.
이제 3분의 1씩 아니지. 꽤 많이 했는데? 80개.
지금 8분 남았.
다음번에 이제 20개에서 저는 100개.
더 빡세게 했으면 좋겠다.
이게 후반부 가면 빡세져요.
100개! 아,
나도 100개.
뭐?
제가 초반에 말했던 계획이 다 무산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왜 계획대로 안 했어? 이거 기대하시는 사람도 있을 텐데. 저는 앞으로 이제 남은 숫자를 20개씩 5세트를 해볼게요. 그럼 100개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 한 3, 4세트 되면은 이제 20개씩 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때 되면 또 쪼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6분 40초.
아! 120개.
나도 20개.
10분 안에 들어오겠는데?
지금 보는 사람들은 좀 다르게 생각하겠는데?
예?
지금 이 부분만 보는 사람들은 좀 다르게 생각하겠는데?
이걸 하면서 쉬는 시간에 이걸 유래를 설명해드리고 그랬으면 좋았겠다.
근데 유래가 확실하지 않아.
아, 확실하지 않아요. 그러죠. 저 140개. 아! 140.
나도 140.
60개 남았는데. 한 1분 남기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많이 다 여유 있지? 난 222개를 하겠어.
왜죠? 굳이?
그치, 왜 그랬을까? <laughs>
4분 30초.
자, 시간은 4분 정도 남았고요. 저희 둘 다 60개 정도 남았어요. 저는 이제 20개를 더해서 160개로 가겠습니다.
이따가
파이팅 있게 해주세요.
와!
160개! 60개. 40개 남았어요. 40개.
손목 아프지 않아?
아, 손목 괜찮은데 손가락이 아프다. 커졌다.
40개. 3분 10초.
네, 지금 이제 3분 정도 남았고 40개, 40개 정도 남았습니다.
목말라.
이제 180개를 할 수 있을까? 한 번에 20개?
180개.
180개.
지금 2분 30초가량 남았습니다. 2분에 같이 시작하시죠, 마무리는.
좋죠. 그리고 남으면은 더 하자. 왜냐면은 내가 초반에 50개를 내가 안 한 것 같아.
네, 혼자 하세요. 네. 네, 그 혼자, 네, 혼자,
한 40 몇 개 한 것 같아. 50개. 한 번에 3개가 힘들어가지고 하면서.
네, 혼자 이렇게 더 하세요.
그리고 저는 한 210개 할게요, 저는.
네.
네, 혹시 모르니까. 모바일에서 하는 건 상관없잖아요, 그죠?
네.
덜 하는 게 문제지. 그치? 200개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끝.
이제 200개 다 했는데 제가 처음에 50개를 했는데 숫자를 잘 셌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10개만 더 하겠습니다.
나도 잘 생각.
저희 지금 한 시간 1분 정도 남았거든요. 10개만 더 해서 뭐 카메라 앞이라 거짓말을 못해요. 제가 200개를 했다고 해도 카운트 세보면 200이 안 될 수가 있어서. 너도 안 될 수도 있어.
감독님 자꾸 웃으시는데.
원래 남의 고통이 즐거운 법이지.
아니 왜 웃다 보세요?
10개, 10개만 같이.
10개 벌써. 아, 감사합니다. 10개.
끝났습니다.
이렇게 푸시업 잘해요.
아닙니다. 200개 챌린지 팔굽혀펴기 성공! 성공! 성공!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 아직 시간 좀 남았네요, 10분.
여러분들도 10분 안에 200개 팔굽혀펴기 챌린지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푸시업 10분에 200개를 마무리했고요.
힘들었습니다.
힘들어요. 가슴에 자극이 엄청 많이 오고 펌핑이 많이 됐어요. 예.
다음에 바로 오면은 1시간에 1000개 할까요? 도전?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바로만 따로.
아, 몰카!
바로만 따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몰래카메라.
네.
네.
다음 콘텐츠는 바로분만 1시간에 1000개 하는 걸로. 네, 지금까지 로망핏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